부산 평화방송 사랑이 있는 세상에서 슬기로운 신부생활이라는 주제로 우리 보좌 신부님의 영상을 따로 편집했습니다. 우리 좌동성당 가족 여러분들에게 전하는 보좌 신부님의 메시지, 그리고 사제 김진영, 과연 그는 누구인가? 지금까지 이런 사제는 없었다. 그는 남자인가 신부인가? 좌동보좌 신부님의 솔직한 토크, 그의 모든 것 지금부터 파헤쳐봅니다. 우리 신부님들의 남다른 에피소드와 함께 새 신부님들의 노래 역시 들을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우리 신자분들 카톡으로 많이 많이 공유해 주셔요. 사랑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좌동성당 김진영 베네딕도 보좌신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방송에 네 분이 함께하게 된 건 처음이잖아요. 김진영 신부님 좀 느낌이 어떠세요?
네. 어색합니다.
<laughs> 오늘 좀 많이 떨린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아, 이렇게
네. 음.
떨린다기보다 이렇게 네 명이서 같이 하니까 뭐 맨날 장난도 많이 치고 신학교 내내 십 년 동안 같이 살았는데 이렇게 또 다른 곳에서 사제로 살다가 오늘 이렇게 만나니까 뭔가 조금 대견스러운 건 별로 없네요.
음. 음. 네. 음.
그냥 반가운 것 같습니다.
<laughs> 어쨌든 영광입니다.
네. 네.
김진영 신부님은 어떠셨나요? 미사 함께 집전하시면서.
첫 번째로는 그냥 웃음이 피식피식 나오고요.
음.
조금 오글거리기도 했습니다.
아. 아, 좀 오글거리다.
네. 그런데 같이 이렇게 성찬의 전례를 하면서 또 아, 이래서 우리가 사제가 됐구나 이렇게 하니까 참 보기도 좋고 마음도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음. 음. 아, 맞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 신자분들이 거의 못 뵌 신부님들도 계실 것 같아요. 김진영 신부님 신자분들 많이 뵈셨나요? 응.
아쉬운 게 아이들의 얼굴이 몇 번 못 보고 이렇게 주일학교 개학을 온전히 하기도 전에 성당이 이렇게 문을 닫게 돼서 참 그게 마음이 제일 아픈 것 같습니다.
응. 아, 네. 맞네요. 이 시간 또 신, 본당 신자분들께서 이렇게라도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오늘 부제를 슬기로운 신부 생활로 정해봤어요. 이 친구들의 우정을 다룬 그 요새 인기 있는 드라마 있잖아요. 그 우정하면은 또 신부님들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일단 알고 지낸 지가 꽤 오래됐을 것 같아요, 신부님.
어, 최소한 십 년은 넘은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그리고 예비신학생 때도 알았으니까 뭐 십이 년, 십오 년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전동묵 신부님께서 김진영 신부님 소개해 주세요.
네. 아, 일처리가 확실한 무섭게 무섭게 생기기만 한 친구.
무섭게 생기기만 했다?
네. 네.
무슨 말이에요?
아, 어, 생긴 거는 조금 무서워 보이는 신부일지 모르겠지만 알고 보면 속이 부드럽고 또 이야기 잘 들어주는 그런 친구라서 아, 무섭게만 생긴 친구라고 한 게.
음. 네. 음. 음. 아, 사실 속은 부드럽다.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떻게 만족을 하시나요, 김진영 신부님?
아, 너무 좋은 소개인 것 같습니다.
좌동성당 리디아님 문자 옥종원 신부님 읽어주시겠어요?
네, 우리 성당 신부님 너무 뵙고 싶었어요. 우리 손녀가 신부님을 기억해요.
음, 그,
뵙고 싶다고. 흐흐.
네.
맞아요. 신부님들 보고 싶은 신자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네. 안에 쪽지가 들어있을 텐데요. 한번 펴주시겠어요? 읽어주세요.
네, 귀걸이가 나왔네요.
귀걸이요? 이 신부님들에게 귀걸이 이야기. 어, 좀 연상되는 신부님들이 있는 것 같은데 이 귀걸이의 이야기 누구실까요? 이실직고 하세요.
그 작가님께서 빨리 이실직고 하라 해서 얘기하겠습니다. 이게 바로 이 토크의 주인공 귀걸이는 접니다.
아, 본인 이야기를 뽑으셨어요.
<laughs> 네, 네.
귀걸이가 근데 무슨 이야기죠? 음.
어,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제 어머니께서 귀 한번 뚫어볼래? 라고 먼저 얘기해 주셨어요.
아, <laughs> 어머니가 권유를 하셨어요?
네, 네. 어머니가 굉장히 저를 이제 열린 분이셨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어, 저도 바로 어, 좋아요 하고 해서 이제 귀걸이를 한쪽에 이렇게 뚫고 다녔습니다.
음. 네. 음.
그렇다고 뭐 비행 청소년은 아니었고요.
음.
이렇게 패션이나 혹은 꾸미는 게 조금 관심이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이제 그 뒤에 신학교를 가게 돼서 어, 예비 입학 피정을 갔는데 그때 당시에 저보다 열 살 위이신 선배 신부님이 접수를 보고 있었어요.
네. 네네네.
근데 제가 딱 귀걸이를 하고 가니까 네, 그 신학교 입학 피정에도 제가 귀걸이를 하고 갔습니다.
음. <laughs> 아, 하고 가셨어요? <laughs> 네. 네.
<laughs> 별로 생각을 안 했죠. 예.
음.
근데 그걸 보시고는 정말 정중하게 처음 보니까 어, 저 누구누구야 이렇게 이 신부님들도 있고 우리 피정이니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빼는 게 좋지 않겠니?
음.
라고 해주셨는데 네네네.
어, 정말 좋게 말씀을 해주셨네요.
지금도 저랑 나이 차이가 거의 열 살 이상 나시는 그런 분인데 어, 제가 그 앞에서 싫어요.
네네네. 어, <laughs> 어머.
막히니까 안 뺄 건데요? 라고 이렇게 아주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런데 이제 지금 생각하면 아, 마치 제가 서른 살일 때 열아홉 살 친구가 저한테 그렇게 와, 내가 정말 개념이 없었구나.
어. 어. 그쵸. 어.
약간 그런 생각이 들면서 근데 또 그게 아, 그때 참 열정적이었네.
음.
네, 그런 생각도 들면서 이렇게 오늘 귀걸이 얘기 한번 적어봤습니다.
음. 그래서 빼고 가셨어요, 피정을?
그 뒤로는 안 꼈습니다.
어.
네, 피정 끝나고부터는 안 꼈습니다.
아, 다행이네요. <laughs> 그래도 뭔가 깨달은 교훈이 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유튜브로 못다한 이야기를 다 하기에 앞서서 신부님들이 특별히 준비해 오신 게 있다고 하는데요. 정성호 신부님, 시몬 신부님 소개해 주시죠.
네네. 어, 저희가 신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다. 그 사랑하는 그대에게 라는 성가인데요.
어, 네. 네.
예, 수원 카톨릭 신학생들에게 작곡한 노래인데 저희 예, 또 모습이 참 잘 담긴 노래라 할까요?
음.
그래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음, 어우, 신부님들의 즉석 라이브를 또 저희가 엠알 준비해드려야 했는데, 아, 필요 없다고 아카펠라로 <laughs> 하겠다고 하셨잖아요. 이런 기회 흔치 않습니다. 그러면은 박수로 청해보겠습니다. 새 신부님 네 분이 함께 부르는 사랑하는 그대에게입니다.
먼저 음 좀 잡겠습니다.
그대 집 떠난 두려워 마오 구름 불기둥만 믿고 따라가오. 그대 가다가 갈제 허기에 가난한 그대 영혼 상처나거든 높이 달린 구리뱀을 바라보 갈릴레아 호수라고 그대 바램처럼 잔잔하진 않고 가르멜산 오르는 길은 너른 산책길이 아닌 것을 넘어져도 임의 자랑 놓치지 마오. 그대 나섬은 출가요 새로 남 이별 아픔 십자가 길 그분의 부름과 그대의 선택인 것, 사랑의 길인 것을 두려워 마오. 그대여 주저 마오. 무너져도 놓지 마오. 그대 가는 곳 하늘 마을이라오. 참 잘 나섰다오. 그대 가는 곳 하늘 마을이라오. 참 잘 나섰다오.
감사합니다.
와, 와. 어, 유상호 신부님께서요. 김진영 신부님, 신학교 성가대 느낌이 살아있습니다 하셨는데 노래를 제일 잘하시나 봐요.
네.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울림통이 좋아가지고요.
어, 네.
아, 올림픽.
네.
<laughs>
어, 좋아하지 잘한다고 말하긴 그렇고요.
네. <laughs> 또
네, 좋아합니다.
아, 예.
네.
겸손합니다.
겸손하게.
예.
몸 떨린 반주입니다. 누구일까요?
뭉쳐진 반주.
하나, 둘, 셋.
반주자면 진영!
진영!
아, 이건 너무 다 안다. 진영 신부님. <laughs> 신부님, 고개를 못 들고 계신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네.
몸이 떨렸어요? 반주를 하시는데? 긴장해서?
마, 그날 많이 떨렸죠.
응, 응.
음,
왜, 왜 그랬을까요?
그 이제 신학교에는 한 달에 한 번 그레고리안 성가를 합니다. 이게 라틴어로 전부 미사를 하고요.
음,
기도문도 전부 이제 성가도 다 그레고리안으로
맞아요. 음,
음.
하는데 제가 이제 여기 있는 옥정원 신부랑 신학교 내내 부제까지 계속 반주를 했습니다. 오르간 반주를.
네. 아, 성가대도 하시고,
음,
네.
응, 응, 응.
근데 이제 신학교 미사가 주일 미사가 새벽에 하다 보니까 예, 제가 그날따라 미리 아침에 해결해야 되는 것들을 해결을 못하고 딱 그대로 성당으로 갔죠.
다재다능하죠. 문제를, 예, 그대로 들고 왔어요.
음. 뭘, 뭘, 뭘.
그리고 이제 알렐루야를 알렐루야 제가 치고 있었습니다. 근데부터 이 그때 장에서 신호가 오는 겁니다.
신호가, 신호가 왔어요.
아, 장에 들고 들어왔구나.
예.
네, 그러니까 다 비우고
<laughs>
<laughs> 네.
비워, 마음을 비우고
어, 비운 마음으로 갔어야 되는데
어머, 어머.
왔어야 되는데,
못 비웠죠.
네.
예,
그래서 그날이 또 대추, 제가 어떤 축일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대축일이었어요.
음.
그래서 노래를 엄청 성대하게 합니다.
음, 음, 음.
길었어요.
사도신경, 우리가 아는 니체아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도
네.
음, 예,
다 노래로 하거든요.
음.
이제 알렐루야 다음에 그걸 쳐야 되는데 저는 그 주례 신부님께서 강론 길게 하시겠지 이러고 알렐루야만 치고 냅다 달려갔습니다.
음, 음.
달렸죠.
이제 진짜 성전을 달려갔습니다. 그냥.
달렸죠.
그래서 <laughs> 네, 다 성전에
어떡해. 아, 다들 같이 있었어요?
예, 예, 성전에 미사드리고 있었죠.
있었어요.
어머, 제가 왜 저럴까 이런 생각이 드셨겠어요. 어.
예, 처음에 몰랐어요.
어.
너무 조용히 사라져서.
<laughs>
아, 소리 없이 달리셨군요.
예, 근데 <laughs>
그래서 나중에 동기들 얘기로는 딱 그 신부님께서 이제 일어나서 노래를 해야 되는데 반주가 안 나오니까 저를 보시니까 제가 없었습니다.
<laughs> 어. 음. 그러니까, 어. 없었다.
음.
사라져버렸잖아.
그래서 그 거의 시-, 신학교에서 별로 안 그러는데 진짜 그거를 그 긴 노래를 그냥 다 일반 말로,
음.
음.
라틴어 말로 읊었는데 제가 문을 열고 들어올 때 그 주례 신부님이 딱 시작하시더라고요.
예.
이미.
예.
네, 그 눈이 마주쳤어요. 그래서 너무 비참했습니다.
어떡해. 어.
네.
<laughs>
<laughs> 교훈이 있을 것 같아요, 어든. <laughs>
여러분 마음은 미리 비워야 되는 것 같습니다.
진영아, 너 어디 갔느냐?
네.
아, 재밌네요.
음.
아, 김민혜님께서요. 초딩으로 돌아가서 서로의 고자질하는 시간인 것 같다고 <laughs> 보내주셨고요. 그리고 김진영 신부님은 어떻게 보내셨나요?
굉장히 당혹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때 기억나는 게 이 주에 삼 주 사이에 딱 멈출 때, 성당이 멈추게 됐을 때 첫영성체 아이들, 복사단 새로 들어온 아이들, 그다음 주일학교 개학 등등. 사실은 좀 그때 막, 아, 이제 진짜 삼월부터 시작이구나. 주일학교든 내가 정말 보-, 보좌 신부로서 내 맡은 담당한 사람들 정말 잘해보고 싶다라는 의욕이 탁 드는데 탁 넘어진 기분이었어요.
음. 네.
음.
그래서 사실 한 이 주가 너무 마음이 공허해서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시작하자마자. 어. 아, 네.
네. 그래서 진짜 선배 신부님들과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저를 참 이렇게 많이 도와준 게 저희 본당 부주임 신부님이신데요. 무언가를 같이 저한테 하자고 먼저 손 내밀어 주셨거든요.
음.
그래서 유튜브
네.
음.
하면서 같이 무언가 준비도 하고 또 동기들도 그렇고 뭔가를 내가 사제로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음. 맞아.
음.
질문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상황에서.
네, 그런, 그런 것들이 저를 지켜줬고 또 그 시간이 점점 가면서 사순과 부활을 지나면서 그 의미도 점점 커지는 것 같고 참 내가 사제로서 할 수 있는, 하는 게, 해야 할 게 뭘까 혹은 내가 사제로서 할 수 있는 게 뭘까라는 질문이 저한테는 참 이 코로나 시기 동안 이 부활, 사순 부활 동안 참 좋은 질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어떻게
네.
맞아요.
보면은 다른 신부님들과는 또 다른 새 사제의 시기를 보낸 거잖아요.
네.
네네네네.
네.
나중에 한 십 년 뒤에 어, 나 때는 말이야? <laughs> 그때 코로나가 터져서 <laughs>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나 때는 왜 이랬어. 음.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김진영 신부님.
음.
네.
<laughs> 서로를 지금 꿀 떨어지게 바라보고
네, 꿀이 아니라 다른 걸 보낼라 했는데 들켰네요.
<laughs> 네.
네. 어, 물리적 거리두기가 참 강조되고 있다 보니까 어, 묵상을 하다가 아, 내가 마음의 거리까지 더 생긴 건 아닌가,
예.
음.
나도 그렇게 돼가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음.
그런데 이제 어제 어, 부활, 우리 부활 팔복축제 화요, 수요일, 그다음 목요일 이렇게 복음이 이 문을 걸어 잠그고 있는 제자들 가운데로 들어오시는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루카복음, 요한복음 있는데 참 어제 오늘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음.
아, 이게 진짜 나한테 부활의 의미다. 이번에 느낀, 느낀 게 어, 내가 외부 조, 외부적인 조건이나 여러 가지로 인해서 힘들어서 문을 설사 걸어 잠그고 있더라도 우리가 이 예수님을 향한 끈을 조금만이라도 갖고 있으면 예수님께서 이 문조차도 뚫고 들어오시겠구나.
네. 음. 음.
우리한테 필요한 건 이런 예수님을 향한 끈을 놓지 않는 거겠구나. 이게 부활이겠구나라는 묵상이 참 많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어, 이 사순과 부활을 그래도 본인의 자리에서 좀 열심히 보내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나는 주일학교 미사했다 하는 <laughs> 김진영 신부님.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여러 가지가 떠올랐는데 가장 하고 싶은 건 그냥 신자분들 얼굴이 참 뵙고 싶은 것 같습니다.
응. 네. 음, 아.
그냥 미사든 그냥 얼굴을 마주보고 인사하는 게 정말 그리운 것 같습니다.
네, 신자분들도 신부님들의 얼굴 너무너무 보고 싶어 할 것 같습니다. 리나방님도 코로나로 미사는 못하지만 다양하게 보여주시는 신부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하셨고요.
사제의 강복을 받기 위하여 마음의 준비를 갖춥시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우리
우리 아버지이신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성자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저희에게 영원한 생명을 마련하셨으니 당신 백성으로 하여금 하늘의 영원한 생명에 참여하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하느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 멜기세덱의 직분을 이은 그리스도의 영원한 대사제직에 비천한 종들을 부르시어 저희들을 친히 축성하셨으니 새로이 축성된 종들의 펼친 손을 통하여 여기 모인 자녀들이 믿고 바라는 바를 기꺼이 채워주소서.
아멘.
자비하신 하느님께서는 성자의 인성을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취하셨으니 부산교구 주보 묵주기도의 성모 마리아의 끊임없는 정구를 들으시어 저희 교구를 보호하여 주시고 모두가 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 땅에 울려 퍼지게 하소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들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